건강을 위해 하루에 우유 한 잔씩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 역시 우유를 좋아하다 보니 자주 마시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유와 함께 마시는 이것으로 인해 암과 치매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건강에 좋은 우유일지라도 최고의 궁합인 식품이 있고 오히려 몸을 망치는 상극인 음식이 존재하는 법입니다. 결국 우유도 잘 마셔야 몸에 좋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우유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나쁜 궁합의 음식 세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겠습니다만 식습관만 개선해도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하자면 식습관으로 인해 만성염증이나 암과 치매에 걸릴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우유는 칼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 굉장히 유익한데요. 우유가 몸에 좋다는 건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뼈 건강 이외에도 위염 소화불량을 예방하고 당뇨병의 위험도 낮추는 굉장히 좋은 식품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우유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이 존재하는데요. 지금부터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암과 치매 예방에 최악인 음식 세 가지와 우리의 삶을 더욱 윤택하게 해줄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유와 함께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다름 아닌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라니 굉장히 의외이지 않나요? 우리는 고구마를 갈아 우유와 함께 라떼로 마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굳이 라떼가 아니더라도 고구마와 함께 먹기도 하죠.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심지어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경우에는 특히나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우리 위장 속에서 오랜 시간 머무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고구마를 먹었을 때 속이 답답하고 배에 가스가 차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우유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우유 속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산과 위가 만나 위산의 역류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건강에 정말 좋지 못하겠죠. 참고로 자색고구마의 경우 더욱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자색고구마 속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과 우유 속의 칼슘이 결합하면 체내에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고구마와 우유를 같이 먹으면 맛있는데요. 그럴 때는 저지방 우유나 두유와 함께 먹는 게 비교적 낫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까 전 고구마 라떼를 마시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는데요. 시중에서 판매되는 고구마 라떼에는 설탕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때 우유와 설탕의 궁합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설탕은 우리 몸속의 혈액을 산성화시키기 때문인데요. 이 과정 속에서 칼슘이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그러니 우유를 아무리 때려 넣어도 설탕과 함께 먹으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유에는 유당이라는 당분이 존재합니다. 유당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성분이므로 건강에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설탕과 함께 마시게 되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만성염증, 치매, 암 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고구마 대신 최고의 궁합 첫 번째 감자를 추천하는 바인데요. 우유는 정말 훌륭한 식품이지만 비타민씨가 부족합니다. 그런데 감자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죠. 감자에는 사과보다 비타민씨가 무려 오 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감자에는 비타민 O가 부족합니다. 근데 또 우유에는 비타민 O가 충분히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감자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서로 부족한 비타민을 보충할 수 있는 좋은 궁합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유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식품은 바로 생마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의외입니다. 마와 우유를 같이 먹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 역시 이번 영상을 제작하기 전까지는 그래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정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생마 속의 수산염 성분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마 껍질을 손으로 만지면 종종 간지러움을 느끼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수산염 때문입니다. 이 수산염은 칼슘과 몸속에서 결합하게 되었을 때 뾰족한 모양의 결정체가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체외 배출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뾰족한 결정체가 체내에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온몸에 근육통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요로결석, 신장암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유는 그냥 칼슘도 아니고 고칼슘 식품이죠. 그러니 정말 최악의 궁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평소 결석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우유와 생마를 함께 먹지 말아주세요. 참고로 수산염이 많은 식품은 생마 이외에도 시금치와 비트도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추천드리는 우유와 최고의 궁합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항산화 효과를 톡톡히 수행하는 슈퍼푸드인데요. 토마토는 당분이 많지 않아 모두에게 좋습니다. 게다가 수분의 함량이 높아 당뇨 환자분들께는 더더욱 좋고요. 또한 토마토에는 베타카로틴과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들은 항암 효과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때 우유 속의 유지방이 항산화 성분의 효율을 더욱 높여주는데요. 더불어 토마토에는 비타민 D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우유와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으니 반드시 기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우유와 절대로 드시면 안 되는 것은 바로 신과일입니다. 오렌지, 자몽, 귤, 레몬과 같이 신맛이 나는 과일과 우유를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장을 보면 그냥 우유 말고도 딸기 우유, 초코 우유, 바나나 우유는 자주 보이는데요. 이상하게도 레몬 우유, 귤 우유, 자몽 우유는 본 적이 없을 겁니다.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유 속 단백질에 들어있는 카제인이라는 성분 때문이라고 합니다. 카제인은 소화 불량을 예방해주고 위암과 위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카제인이 산성과 만나게 되면 치즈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몸속에서 결합이 되면 치즈와 같은 덩어리가 형성되는데요. 이러면 소화 시간이 비약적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속이 더부룩해지고 소화불량과 대장염, 대장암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우유와 최고의 궁합 옥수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옥수수에는 식이섬유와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해 장 건강과 치매 예방에 최고인 겁니다. 게다가 비타민 비복합체가 들어있어 심신 안정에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옥수수에는 안타깝게도 라이신과 트립토판 함량이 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유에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옥수수의 부족한 성분을 채워줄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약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는 고구마와 먹으면 안 되고요. 감자와 먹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생마와 신과일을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유와 궁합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본 영상 반드시 꼭 널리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